부흥 2040 샘물 with 마스크 10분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먼저 기도하실 때 샘물 기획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샘물 기획국에서는 샘물에서 진행되는 행사를 맡아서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샘물에서 진행되는 행사들이 단순히 우리가 재미있고 즐길 수 있는 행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획을 할 수 있도록 샘물 기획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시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획국을 위해서 기도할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 받는 것보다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드릴 때 하나님 더욱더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위하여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위하여서 꿈꾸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전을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더욱더 당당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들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간으로서 하나님 하지 못하는 것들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진행하는 행사들, 하나님 우리가 기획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고 우리의 욕심대로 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며 고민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한 명 한 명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무릎 꿇기 원합니다. 엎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더욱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들까지도 하나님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연약합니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하나님 더러운 우리입니다. 하나님 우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기쁘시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것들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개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 사랑한다고, 아버지 매일매일 하나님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정말 우리의 말뿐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행동과 아버지 우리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 아버지 우리에게 더욱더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음으로 샘물 고3셀을 섬기는 신유경 양하은 선생님과 10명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함께 예배드리고 있는 김보경, 김상겸, 김서진, 김예은, 홍성희, 강민수, 한주영, 김범수, 장유리와 오랫동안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 홍세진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기 원합니다. 부흥 2040 샘물을 통해 모든 고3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각자 원하는 비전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고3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른 그 이름 한 명 한 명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히나 아버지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친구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예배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함께 공동체 안에서 지냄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나누는 것, 우리가 드리는 것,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함께하는 것, 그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마다 늘 함께 하셔서 아버지 우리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더욱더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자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과 아버지 그들의 모든 것들, 그들의 모든 마음들 하나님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아버지 또한 그들을 살리시는 아버지 놀라운 역사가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고3이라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더욱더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들이 하나님 그들을 힘들게 하고 있고 아버지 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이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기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그들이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할 수 있는 아버지 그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기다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닌 아버지 정말 그들을 위하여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쉬는 마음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드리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찬양할 수 있게 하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시간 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10분을 허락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기도하는 마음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해주셨고, 하나님 우리가 오늘 기도한 것들 잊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